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 공인중개사 김은숙입니다. 임대차 계약이 종료가 된 경우 임차인은 임차 목적물을 원상으로 회복하여 임대인에게 반환하여야 하고요. 임대인은 임대보증금을 임차인에게 반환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임차인의 고의나 과실 혹은 부주의로 인해서 기본시설물이 훼손되어 임차인이 원상복구를 하여야만 한다면 임대인은 원상복구될 때까지 임대보증금 전액을 반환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주장을 해도 될까요? 원상회복 의무가 사소한 부분이고 손해배상액 역시 근소한 금액인 경우에 임차인이 원상회복 의무를 이행할 때까지 거액의 임대차 보증금 전액을 반환하지 않는 것은 허용될 수 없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으니 참고하십시오. 세종참부동산에서 오늘 스마트하게 촬영해온 동영상은 세종시3-2 생활권 호려울마을 4단지 이지더원 센트럴파크 전용면적 111제곱미터 43평입니다. 2017년 2월 입주를 시작했고요. 오늘 보실 동영상 전용 111제곱미터는 370세대, 그리고 전용 80제곱미터는 279세대로 총 649세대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호려울마을 4단지 43평 차근차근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2017년 2월 입주를 한 곳이고요. 주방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방 쪽이고요. 그리고 바닥이 지금 전부 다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쪽은요. 거실이 꽤 넓어요. 그러니까 다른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아마 쓸모없이 이렇게 버려졌을 공간, 그런 공간이 이 이지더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전체가 쓸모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탈바꿈한 것처럼 그렇게 공간들이 쓸모있고 널찍널찍하게 그렇게 구조를 잘 뺐습니다. 여기는 주방 바로 옆에 있는 그 방이고요. 바닥이 폴리싱 타일이라서 반짝반짝 하양하양 블링블링 하시죠?
지금 여기 매매로 나온 곳이고요. 매매 금액은 이지더원 43평 같은 경우는 지금 저층 같은 경우 5억 8천에 나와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6억 초반대, 6억 중반대 그렇게 다양하게 금액들이 나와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왔고요. 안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안방에 있는 특별한 공간, 호텔, 웬만한 호텔 저리 가라 할 정도의 느낌이 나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 화장대 있고요. 여기 드레스룸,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문을 밀고 나가면 지금 저기 간단하게 이렇게 손 같은 거 씻을 수 있는 저 공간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로 해서 한쪽에는 화장실, 또 한쪽에는 뭐 반신욕 같은 거 하실 수 있는 그런 욕조가 있는 그런 공간이 구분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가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 쪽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안방이고요. 안방에 저렇게 베란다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안방에서요. 보조 주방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카메라에 다 담았습니다. 엄청 긴 긴 공간인데 카메라에 전부 이렇게 담았고요. 그리고 거실 쪽에도 양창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입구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입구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 방에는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 들어 있고요. 이 방 맞은편으로 화장실, 입구 화장실인데요. 이 공간도 다른 아파트들에서 보던 그런 공간과는 조금 느낌이 다르다라는 느낌이, 그 느낌적인 느낌이 나실 겁니다. 한번 보시고요. 이지더원 43평 이렇게 큰 평수 집 구하고 계시다면 세종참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 지금 여기는 입구, 현관 입구고요. 한쪽 벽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신발장 들어있는 거 보고 계십니다. 이곳은 거실과 주방을 넓게 쓰기 위해서 방을 3개로 만든 곳이고요. 그리고 분양할 때 방을 4개로 선택을 하신 분들도 있으니 세종시에서 방 3개든 4개든 널찍하고 시원한 구조의 6억대 아파트 매매 찾고 계시다면 세종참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